안녕하세요, 힐다입니다. 오늘은 여기 란다 분에다가 무아레라는 애를 여기 그냥 화분 여기 딱 맞을 딱 것 같아서 화분가리만 해줄 거고요. 어제 영상 나갔었죠? 여기 더 이쁠 것 같아서 분홍 딸기꽃 란다에다가 딸기 분에다가 식재해 줄 거고요. 이거 하나 있다고 프리티님이 딱 올렸는데 냉큼 찜해버렸죠? 이거는 로즈래빗. 이쁘죠? 이거 보세요. 아, 나 우리 집에 블루래빗도 있는데 같이 놓고 비교해서 키워보고 싶어서 찜을 했답니다. 그리고 세리. 이 세리는 티파니님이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찜해서. 세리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커요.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커요. 이쁘죠? 와, 여기 민 공방분에다가 식재를 해주려고 해요. 이렇게 이쁘게. 오늘은 란다, 설화, 민공방분 제가 좋아하는 건 다 나왔네요. 화분이. 티파니님 잘 키워보겠습니다. 세리 감사해요. 식재해보겠습니다. 설화 먼저 할까? 이게 맞나? 이렇게. 이게 돌림판이 익숙치가 않아서 하나 구매는 했는데 영 어색합니다. 식재해볼게요. 로즈래빗 하나 있는 거 제가 찜했어요. 하나뿐이라고 프리티님 얘기하셨는데 냉큼 찜했죠 제가. 진짜 이뻐. 숯불 조금 깔고, 조금 깔고 마사.
이렇게 이 정도만. 뭐 먹자. 엉덩이 팡팡. 이렇게 앉혀도 앞뒤가 없어도 이쁠 것 같아요. 얘는 꽃대가 나오네. 미리 뽑아놨다고 시들시들합니다. 쪼로록 물 줘야죠. 어디가 이쁘니? 여기가 더 이쁘다 나는. 내가 보는 쪽에서 이뻐야 돼. 다리 들고. 그렇지. 밖으로 나가고 싶은 게야? 안 돼. 넌 흙 속에 있어야 돼. 밖에 나가면 살지 못해. 궁디 팡팡. 돌려서 이렇게 한다. 돌림판이 있는데도 이봐요. 돌림판 안 쓰잖아. 화분을 돌리지 <laughs> 돌림판을 뭐 돌리지 않는다니까요. 버릇이 참 그러네. 응? 버릇이 잘못 들은 건가? 아니면 내가 원시적인 건가? 이거야 뭐. 금방 하죠. 옆으로 가고 또. 궁디 팡팡. 근데 뿌리가 있는 아이라서 이렇게 흔들거려도 나사로 고정해주면 돼요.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굳이. 쑥쑥 해줄까? 흔들리지 마. 진짜.
아, 너 왜 돌림판 안 쓰니? 돌림판 밑에 있지 않니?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왜 안 되느니? 에이, 깝깝해라 진짜. 제가 하면서도 깝깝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집어로 뭐 못 준다고 그런다니까. 응? 좀 편하게 살라고. 너를 위해서 샀잖아. 근데 왜 안 쓰냐고. 아, 진짜. 화분 돌리지 말고 돌림판을 돌리라고. 힐다야. 응? 오늘 황사가 미세먼지 엄청나네요. 햇빛이 났다 안 났다. 날씨도 참 고약스러워 그래. 또 이러고 있어. 돌리라고, 돌림판을. 옳지. 돌림판을 돌리면 되잖아. 응? 이렇게 됐나? 응. 로즈래빗. 오늘이 25년 3월 12일. 얘가 있고 맛은 더 쓸 거야. 무아레. 이게 언제 들어왔다느냐면 11월 14일? 이거는 흙갈이만 해줬나? 어떻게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이쁘게 컸죠. 여기는 좀 낮고 작아서 그냥 마사만 깔아주고 식재해 줄게요. 이렇게 마사만. 에이, 숯불 좀 넣어. 뭔가 불안하다. 응. 다져주고. 얘가 앞뒤가 있던가? 이거는 뭐 동그래서 앞뒤가. 보자. 네 얼굴 어디가 예쁜가. 이렇게. 응. 다리 들고. 이렇게 돌림판 돌리라고. 그렇지. 아, <laughs> 적응이 안 되네. 아, 진짜.
아니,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 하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응? 또, 또, 또. 화분을 돌리려고 자꾸. 응? 궁디팡팡. 조금 더 먹어야겠지? 응. 좀 써라, 써라. 머리를 좀 써라. 아이, 나 진짜. 잘하고 있어. 응. 보시는 분들이 다 답답해 하시겠다. 그지? 돌림판 놓고도 이러고 있으니. 응? 응. 아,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렇게 하고, 무아레. 25년 3월 12일. 끝. 마사 저리 가고, 이번엔 세리. 우리 티파니님이 주신 세리를 식재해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이쁜 아이를 저한테 침을 해서 주셔서. 응. 피어있지? 숯불? 숯불 들어가야지. 이건 좀 깊다. 응. 마사. 응. 마사가 맨 마지막 거라 그런가. 가루가 엄청나네요. 거른다고 걸렀는데. 응. 나 앞이 어디야? 얼굴이 큰 건 싫어? 뒤로 갈래?
이게 나을까? 오, 이게 더 안 돼? 보자, 보자. 어떤 게 이쁜가? 이건 좀 그렇고. 너 떨어지려고 그래? 떨어지지 마. 그래도 붙어는 있자. 이게 이쁜데. 이게 이쁜데. 쭈꾸미가 너무 못생겼어. 이렇게. 모가지가 되게 덜렁덜렁해. 이렇게 됐다. 괜찮아. 내가 봤을 때 이뻐야 돼. 괜찮아. 옆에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집어넣고, 밖에 바람도 많이 불어서 창문도 닫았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미세먼지도 엄청나고. 참나. 이렇게. 네, 너는 엉덩이 안 들어도 되겠다. 응? 공간이 있어서. 들어가 해볼게. 오, 잘 먹네. 얼굴이 이쁜 쪽이야 비대라고 하셨어. 응, 나는 내가 봤을 때 이뻐야 돼. 너의 모습이. 세리야, 나랑 잘 살아보자. 응? 이쁘다. 쑥쑥쑥쑥. 소리 좋고. 다육이 맘마 ASMR. 첩첩첩. <laughs> 잘 난다. 여기는 앞에서 엉덩이 들어볼까? 그래, 들어보자. 응. 앞에 게 안 묻혔어. 최대한 입장 안 다치게 하려고 앞쪽으로 쑥쑥 안 밀었더니 비었네요. 앞에가. 뿌리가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려면 흙이 감싸서 테두리를 감싸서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뿌리가 아무튼 화분 안에 갇혀야 되니까 한쪽으로 쏠리면 그게 안 좋더라고요. 한쪽에서 막 밀어놓고 그러네. 아직 스킬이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더라고요. 구요? <laughs> 네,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 됐어. 좀 들어갔니? 여기.
너는 오늘 내가 특별히 큰 숟가락 써줄게. 큰 숟가락으로 떠먹이자. 이거 봐, 이거 쇼벨이 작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안 돼, 안 돼. 쇼벨 바꿔. 쇼벨 바꿔. 숟가락도 바꿨어. 됐어. 많이 먹어. 와, 이거 거인 숟가락 같다. 맨날 조그마한 숟가락 쓰다가 이거 쓰니까. 응. 응. 화분을 돌릴 생각하지 말고 돌림판 돌리라고. 아, 진짜. 아이고, 창문을 닫으니까 옆집에서 시끄럽게 하네. 아이, 진짜. 여기는 방음이 안 돼서 시끄러워요. 네. 옛날 아파트가 이럴까 봐. 어쩔 수 없죠. 감수해야 되는데. 뭐 시끄러운 걸 시끄럽다 그러지 뭐 어떡해. 조용하게 하고 싶으면 꼭 방해꾼이 있다니까. 이거 잘 먹네. 나랑 잘 살자. 세리야. 이게 작은 아이가 이게 달랑달랑해서 숯불로 좀 해줄까? 작은 거 좀 올려줘야 될 것 같아. 들어가 봐. 떨어지면 안 돼. 그래도 넌 한 몸이었잖아. 그래도 심을 때는 지켜줄게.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다음에는 분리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다고 해도. 얇게 붙어있더라고. 어쩔 수 있어? 분리된다는데. 내 갈 길 갈 거야 그러는데 뭐 가. 안 떨어뜨리게 하려고 노력했죠. 요번엔 처음이니까 봐주는 거야. 세리야. 다음엔 없어. 떨어지면 그냥 떨어진 대로 심겨줄 거야.
엄마는 그런 거 슬퍼하지 않아. 독립한다는데 축하해줘야지. 그지? 독립해도 상관없어. 너의 집은 하나야. 두 집 안 줄 것이야. 아, 이뻐. 이쁘다고 까탈 부리면 안 돼. 엉덩이 맞아. 궁대 팡팡 해줄 거야. 응. 아, 이쁘다. 이뻐요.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 중인데 너의 손이 느리다. 제가 하면서도 나한테 답답함을 느끼는 건 뭘까요? 무슨 경우지? 진짜. 혼자 막 얘기하고 주저리주저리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식구들이 다 있으면은 듣는 것 같아서 괜히 쫄려서 더 목소리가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 쫄보 근성 나온다. 그지? 보자. 아, 이쁘다. 세리. 25년 3월. 25년 3월 12일. 아, 이쁘다. 괜찮아. 너 이름만 보이면 돼. 상관없어. 됐어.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정리하고 돌아왔고요. 정리 다 하고 나서 이 채은영님이 선물해주신 이거 빨간 머리에 머리띠 하고 있는 거. 와, 키링 너무 이뻐요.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채은영님. 사랑합니다. 여기 오늘 한 거는 로즈래빗. 이쁘죠? 이거 보세요. 이야, 약간 피망감? 나 은근 이런 거 좋아하나 봐. 색깔 너무 이뻐. 환상적이에요. 여기 서라분에다가 식재해줬어요. 그리고 얘는 무아레. 이쁘죠? 응. 얘 집을 찾아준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아, 이뻐. 그리고 여기 티파니님이 선물해주신 이 아이가 제일 크죠? 오, 크다 크다 크다. 얘는 세리. 전면샷이 들어오진 않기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얼큰이들 3개. 너 비켜봐봐. 너희들이 비켜볼래? 그렇지. 이렇게. 아, 이쁘다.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어이구, 이뻐. 티파니님 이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